재회에 도전하는 사람들 중에서 성공률이 높은 사람들은 따로 있어요. 어떤 사람들인지 궁금하실 텐데 먼저 어떤 사람들인지 얘기하기 전에 지금 거울 앞에 가서 내 모습을 한번 바라보세요. 밥도 잘 못 먹고 해야 할 일도 잘 못하고 우울함에 가득 찬 지금 모습을 과연 내가 상대방이라면 선택할까요? 주변에 밝고 새롭고 사랑스럽게 웃는 다른 이성보다 나를 선택해야 할 이유가 뭘까요? 너무 안타깝지만 재회는 내가 간절하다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상대방에게 진심이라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도저히 상대방 없이는 못 살 것 같은 마음이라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늘은 재회를 쉽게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 4가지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자존심 때문이라도 내 가치만큼은 지키려 해요. 재회 영상 몇 개만 보셨다는 분들이라면 이별 후 매달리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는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도 처음 이런 상황을 겪는 분들을 위해서 매달림의 악효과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상대방의 스트레스를 가중해요. 이별 선택이 옳았다는 합리화를 하도록 만들어요. 상대방이 느끼는 내 가치를 떨어지게 만들어요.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매달림은 절대 하지 말라는 거예요. 특히 이 3번이 중요한 포인트인데, 아무리 내가 객관적으로 매력있고 가치 있는 사람이라도 내가 상대방에게 매달리는 순간 상대방이 느끼는 내 주관적 가치는 더욱 떨어지게 돼요. 우리가 옷가게에 쇼핑을 하러 갔는데 어떤 옷의 가격표를 보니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가격이라고 쳐요. 그래서 돌아 나가려는 상황에서 점원이 나를 붙잡으며 90% 세일을 해줄 테니 제발 이 물건을 사달라고 애걸복걸하는 겁니다. 이 순간 처음에 가격표에 적혀있던 가격은 사라지고 내 머릿속엔 90% 세일된 가격이 이 브랜드의 이미지로 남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가치가 낮아진 브랜드의 옷은 거저줘도 안 입는다라고 말하게 되는 거죠. 거기서 끝이 아니고 주기적으로 나한테 홍보 문자까지 보낸다면 어떨까요? 결국 우리는 부담을 느끼고 번호를 차단하고 다시는 그 가게에 방문하지 않을 거예요. 만약 내가 나가려 했을 때 매달리지 않고 쿨하게 보내줬다면 다음번에 방문했을 때 구매할 수 있을 가능성마저 사라지게 만든 거죠. 우리는 이별 상황에서 지금 상대방을 붙잡지 않으면 영영 기회가 없을 것 같고, 조금이라도 상대방이 미련이 남았을 때 붙잡아야 할 것 같고, 지금 상황이 끝나면 평생 상대방을 볼 수 없을 것 같다는 불안감에 휩싸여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어떻게 비추어질지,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고려하지 않고 지금 느껴지는 내 감정을 1차원적으로 모두 표현합니다. 그 결과 앞에서 말한 내 가치가 떡락하는 결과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재회를 쉽게 성공시키는 사람들은 이별 상황이더라도 자기 가치만큼은 절대 잃지 않는 선택을 해요. 이별 후 상대방의 불만에 대해서 적절하게 공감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등 상대방이 부담을 느끼지 않는 선에서 붙잡아 볼 수는 있지만
내가 전부 다 맞출게. 나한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다시 한번 생각해 줄 수 없어?
이런 앞뒤 없는 감정적 매달림들은 절대 하지 않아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상대방이 이별을 결정하더라도 일단 그 결정을 받아들이고 끝 마무리를 잘해놓습니다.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해. 우리가 헤어진다고 너랑 보냈던 시간들이 사라지거나 의미가 없어지는 건 아니라서 지난 시간들이 충분히 의미 깊다고 생각해. 그동안 고생했고 고마웠어. 나중에 또 보자.
이렇게 이별은 피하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내 가치가 떨어지는 일은 없도록 해두는 거죠. 두 번째, 손해를 빨리 받아들이고 출발선을 다시 조정해요. 우리가 이별을 받아들이기 힘든 이유는 내 사람, 즉 내가 소유하던 사람을 자의가 아닌 타의로 뺏겼다고 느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별을 바라보는 관점이 내가 지금 손해를 받고 빨리 이걸 복구해야 한다는 원상 복구적 관점으로 바라봐요. 주식으로 이미 큰 손해를 본 사람들이 현재 상황을 인정하지 못하고 빠른 원금 복구를 위해 무리한 투자를 하다가 더 큰 손해를 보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당연히 감정적인 판단을 하기 때문이죠. 이성적으로 정보를 모으고 평소처럼 신중하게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주변에서 누가 들려준 정보를 검증조차 하지 않고 도박하듯 투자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정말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은 어떤가요? 이미 본 손해는 빠르게 인정하고 지금 상황에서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지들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기본 중 기본은 추가적인 손해의 방지, 그리고 포트폴리오 재정리부터 시작하겠죠. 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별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소유욕에 사로잡힐수록 판단력이 흐려지고 희망적인 경우의 수만 기대하게 돼요.
알아도 잘 안 되는데 어떡해요?
당연해요. 사람 마음이 머리로 안다고 되는 문제는 아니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모든 인간관계는 넓게 보는 거예요. 꼭 연애가 아니더라도 가까웠던 사람들이 멀어져서 다른 곳에 마음을 둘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시 나랑 가까워지기도 하죠. 같이 일을 하던 사람들이 다른 곳에 돈을 벌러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돌아와서 다시 일을 함께 할 수도 있죠. 전 연인이 이별 뒤 새로운 사람에게 마음 둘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나에게 다시 마음을 줄 수도 있는 거죠. 모든 인간관계는 넓게 보고 멀리서 볼수록 이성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별 상황을 무겁게 만들지 않아요. 제가 예전 영상들에서도 많이 강조했던 얘기지만 이별 상황이 무거울수록 재회는 어려워집니다. 만약 우리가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 회사가 어려워져서 직원을 해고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쳐요. 어떤 직원이 눈물을 흘리면서
저는 자녀가 있어서 꼭 일을 해야 돼요. 사장님 제발 부탁드려요.
이런 얘기를 하고 어떤 직원은 아무렇지 않게
그럼 저 이번에 좀 쉬면서 다른 일하고 있을 테니까 또 나중에 필요하면 연락주세요. 아, 그리고 다음 주말에 조기축구는 나오시는 거죠?
이렇게 가볍게 얘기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과연 우리는 나중에 다시 직원이 필요해질 때 어떤 사람에게 연락하게 될까요? 눈물을 흘린 사람에겐 최종적인 퇴사 후에는 미안해서라도 부담스러워서라도 연락하고 지내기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무덤덤하던 사람은 퇴사를 하더라도 큰 부담 없이 사적인 관계로 이어질 수도 있고 또 그러다 직원으로서 러브콜을 할 수도 있게 되겠죠. 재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헤어지고 상대방에게 하는 모든 말이 무겁고 진중하고 슬픈 감정이 묻어난다면 상대방은 추후 당연히 나와 연락을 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이별을 가볍게 여기는 척이라도 하고 지금 상황을 대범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이면 이별 후 즉시 친구 관계처럼 돌아가서 매일매일 연락하는 사이는 아니더라도 유예 기간 이후 내 연락을 훨씬 받아들이기 수월해질 거예요. 당장 너무 슬픈 감정 때문에 이러기가 쉽지 않다면 이렇게라도 말해보세요.
그동안 고생했고 우리가 서로 생각이 다르고 서로한테 더 맞는 길을 선택해서 가는 거라 생각해. 그래도 여기까지 같이 왔던 사람이라서 마지막까지 너한테 고마운 마음 느끼고 있어. 슬플 일도 아니라 생각해. 각자 노력 많이 했는데 슬플 게 뭐 있어. 나중에 또 보자. 어디 가서 내 욕 너무 하지 말고.
네 번째, 답답함 해소를 위한 행동을 하지 않아요. 슬슬 지루하실 텐데 마지막 얘기 너무 중요한 얘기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주세요. 주객전도라는 말이 있죠. 보통 일의 우선순위가 뒤바뀌는 상황을 말하는 건데 재회에서도 대표적인 주객전도 상황이 있어요. 재회를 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게 아니라 어떤 행동이라도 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상황입니다. 재회에 도전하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이별 후 연락을 하지 않고 몇 달 이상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일 거예요. 이런 유예기간이 힘든 이유가 어떤 행동을 통해 상황을 바꾸는 게 아니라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자기가 견디기 힘들거나 불편한 상황이 생기면 능동적인 행동, 변화를 통해서 그 상황이 달라지길 바래요. 그런데 반대로 라는 생각이 들 때 가장 큰 답답함과 조바심을 느끼게 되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네.
나는 지금 이별을 견디기 너무 힘들고 뭐라도 해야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이 기다려야 하는 상황을 가장 힘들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내 연락에 극부정적 반응을 보이더라도 느껴지는 답답함을 참지 못해서 또 연락을 반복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미 상대방에게 차단, 일시, 폭언까지 들은 상태에서도
2주 뒤쯤 다시 연락하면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스멀스멀 떠오르는 겁니다. 그리고 결과는 대부분 이런 연락은 상대방의 후폭풍이 아닌 이상 100% 실패하죠. 재회에 성공하기 위해서 내가 답답하다는 이유로 희망회로식 행동을 할 게 아니라 정말 지금 상황에 도움이 되는 선택을 하셔야 해요. 심지어 그게 지금 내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지금보다 더 큰 고통을 감수해야 하는 선택이라 하더라도요. 여기까지 재회를 쉽게 성공하는 사람들의 네 가지 행동 방식 그리고 마음가짐 알아봤는데 결론은 내 가치를 지키고 내 가치를 바탕으로 재회하려는 사람들이 성공한다는 거예요. 제가 재회 상담을 10년 넘게 해오면서 장담할 수 있는 거, 재회를 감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의 성공률보다 재회를 이성적으로 바라보고 원인을 찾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람들의 성공률이 비교가 안 될 만큼 높다는 거예요. 이 차이가 사실 감정적인 성향, 이성적인 성향의 문제가 아니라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행동으로 스스로 가치를 다 떨어뜨렸기 때문이에요. 내 감정을 나 혼자만 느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슬퍼도, 아무리 절박해도, 아무리 그 사람에게 진심이어도 감정 그 자체만으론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어요. 지금보다 한 걸음 떨어져서 재회를 내 삶에 풀어야 할 퍼즐이 하나 주어졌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어떻게 그 퍼즐을 풀어낼지를 방법을 찾아보는 겁니다. 여기서 퍼즐 조각은 여러분의 가치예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연애언어TV를 구독하시고, 만약 이별을 하신 상황이라면 댓글에서 제가 만들어둔 재회 가이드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연애 하세요.